썸머님 오늘 고려대학교 축제에서 레드벨벳님들 오셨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어머 눈물 날 뻔했대. YH님 썸머 언니도 축제 와서 무서운 이야기 해주면 <laughs> 재밌겠다. 아니씨, 남의 축제 가서 무서운 이야기를 해. 지금까지 레드벨벳의 빨간맛 보셨고요. 다음 코너는 정말 특별하신 분을 저희가 섭외했습니다. 멀리서부터 오신 썸머 썸머 아무도 몰라. 혼자서 우 이러면서 우 와 셀프 우. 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학생들. 우. 갑자기 분위기 조용. 무려 27명을 잔혹한 방법으로 연쇄살인한 연쇄살인마의 이야기입니다. <laughs> 갑자기 레드벨벳 빨간맛 신나가 뭐 인간 처리시다 이러면서 분위기 올라왔는데 갑자기 27명을 각각 칼로 잔인하게 엽기적인 살인마, 도대체 범행 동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갑분싸. 여러분 그럼 재밌겠다. 저도 초대해주세요. 언니 위에 옷 노출에 안 좋은 시선을 받아서 기분이 나쁜 건지 이상해요. 짧은 바지는 그런 시선 안 받는데 왜 상의에서만 그럴까요? 뉴욕은 서로 신경 1도 안 쓰나요? 약간 미국은 반대예요. 상의는 뭐 이런 거 지금 이거 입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파져도 뭐 별로 <laughs> 아무도 신경 안 쓰거든. 상의 노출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바지는 짧은 거 좀 그게 더 약간 야하다고 생각해. 거기다가 한국은 짧은 바지에 하이힐 신잖아요. 근데 여기는 짧은 하의에 하이힐 신으면 좀 오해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잘 안 입어. 그리고 워낙 짧은 하의가 좀 야하다고 생각하고. 근데 솔직히 뉴욕은 워낙 관광객도 많고 해서 짧은 바지도 그렇게 신경은 안 쓰는데 한국에서 한창 엄청 유행하던 그 진짜 하의 실종 패션이 있어요. 막 엉덩이 다 보이고 막 그 정도면 좀 시선을 받겠지. 근데 그렇지만 뉴욕이라도 핫팬츠에 엄청 긴 막 하이힐 뭐 이런 거는 잘 안 신어서 그렇게 입으면 아마 그 시선을 받을 거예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이제 <laughs> 짧은 하의 입는 거 부끄러워서 못 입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스니커즈에 짧은 거는 입어도 괜찮은데 그 높은 거에 짧은 것까지 했다? 그러면은 여기 뉴욕에서도 시선 받을 수 있어요. 냉면 한번 시켜 먹어볼까? 오! LA 갈비랑 물냉면 세트 있어. 가격은 37.95불이야. 여기에 이제 약 9%의 sales tax가 들어가고 그 배달 팁하고 배달 비가 이제 또 따로 들어가겠죠. 저는 물냉. 도미닉은 뭐 시켜주지? 갈비찜? 갈비찜을 시켜주기엔 갈비찜이 42불이야. <laughs> 비빔밥 시켜줄까? 비빔밥도 얼마인 줄 알아요? 열무 비빔밥 25불이야. 순두부찌개가 미니가 같이 오네. 열무 비빔밥에. 미니 순두부랑 해서 25불이고 근데 양은 많을걸? 그냥 일반 비빔밥은 곱돌 비빔밥 24불. 뉴욕 물가 미쳐버려. 비빔밥이 2만원. 여러분 저도 진짜 비빔밥이 20불이 넘어가는 거 자체로 지금 좀 더 비싸진 것 같아. 그래도 나 7년 전에 왔을 땐 19불, 19점 몇 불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20불이 넘어가네. 근데 아무튼 여기에다가 여러분 tax 나가잖아요. Tax 따로야. 한국은 이게 뭐 부가세 포함되어 있다고 이렇게 나오지만 여기는 세금이 이제 따로 나오거든, 이 가격에서. 그러면 이제 거의 9%가 더 붙어. 그 다음에 뭐 팁까지 뭐 20% 내. 거기서 먹었으면. 그러면은 비빔밥 하나 먹으면 20불이면 거의 한 한국 돈으로 3만 원 나오는 거지. 갈비찜 하나에 LA 갈비랑 그 물냉면 하나 시키면 <laughs> 80불이야, 80불. 일단 세금이랑 뭐 또 이용료가 붙어서 원래 16불이에요, 16불. 근데 나는 credit card, 신용카드 뭐 제휴된 게 있어서 6불이 빠져. 그래서 어쨌든 10불, 10.9불이 더 붙어서 총 가격은 90.80불인데 여기다가 이제 팁을 드려야겠죠? 팁을 한 그래도 배달은 막 20% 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래도 거리가 좀 있으니까 12불 정도 드리자. 그러면 102.80불이거든요. 요즘 환율로 하면 12만, 뭐 거의 13만 원 되겠다. 13만 원. 그래도 머니까 팁을 12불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식당에서 오는 delivery면은 팁을 그 정도 안 드릴 것 같은데 우버 기사는 식당에서 돈을 받는 게 아니고 팁만 받는 거니까. 아, 근데 냉면 언제 오는 거야? 나 배고파. 이미 큰 집에서는 배달이 나갔어. 근데 지금 한참 동안 안 오고 있는 거야. 어딘지 보이지도 않아. 버뮤다 삼각 냉면이다 정말. 우버이츠 이런 경우가 흔하진 않고 진짜 가끔 있는 것 같아요. 가끔. 그런 건 좀 종종 있어. 소스가 안에 없다거나 뚝불을 시켜가지고 그 떡볶이 안에 좀 많이 넣어주세요 했는데 떡볶이가 <laughs> 왔다거나. 나 그거 그냥 환불 신청 안 하고 떡볶이 그냥 먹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너무 뻔하게 웃기지 않아요? 그때 우리 같이 라이브 하면서 뚝불 시킬까? 그러면서 아, 떡사리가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래가지고 그 노트에 될 수 있으면 떡 많이 넣어주세요 했는데 떡볶이가 <laughs> 와버렸어. 나 그거 나중에 다시 확인해봤잖아. 내가 뚝불 시킨 게 맞는지. <laughs> 맞더라고. 너무 뻔하게 웃겼어. 이렇게 왔어. Yes, sorry. I was waiting on a customer to meet me for their food. 미안하다고 아까 다른 고객이 자기 직접 만나서 줘야 되는데 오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 기다리느라고 늦어졌다는데. 아니 근데 음식 환불은 그 식당에 좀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그 식당은 음식을 제대로 내줬는데. 아, 근데 이 사람의 팁을 삭감하기도 지금 생각해보면 뭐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도 다른 고객을 기다리느라 늦은 거라고 했잖아. 갈비찜이 따뜻해, 따뜻해. 지금 이제 뜨겁진 않고 따뜻하잖아. 아, 냉면 다 안 녹았겠다, 씨. 아직 차가워, 아직 차가워. 자, 면은 이렇게 따로 왔고 배도 있고. 와우. 면은 근데 원래 이런데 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 티나야 안녕? 뭐 너 궁금해 이렇게? 응? 아직 얼음이 있어. 여러분, 아 이거 진짜 꽝꽝 언 걸 주셨나봐 애초에. 봐봐요. 얼음 덩어리가 있잖아. 2시간 있었는데 덩어리로 있는데. Oh yeah. 짜라란. 여기 안에 들어간 고기랑 또 한 입 먹을게요.
차가워요, 차가워. 막 엄청 막 시려 막 차갑진 않고 차가워요, 차가워. 어머나, 너무 아름답다. 짱 맛있겠다. 역시 고기랑 먹어야 돼. 미쳤다. 고기랑 먹으니까 짱 맛있어. 12만 원. 네, 103불 정도였으니까 12만 몇천 원짜리네요. 아, 갈비찜도 시켰어요. 갈비찜도. 갈비찜이 더 비싸, 이것보다. 아니, 고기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여러분, 도른 맛. 무에 냉면에 고기까지. 떡볶이 시키면 5만 원 나올 수 있죠. 짜장면도 짱 비싸. 근데 여기 살면 진짜 먹고 싶을 때 시켜서 먹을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완전 사랑이죠. 아, 짱 맛있어. 고기가 너무 맛있다. 역시 여기가 고깃집이거든요. 근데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은 그래도 싸거든요. 왜냐면 비교적 이런 야채 같은 거 물가는 과일이나 이런 건 한국보다 싸니까. 근데 지금 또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겠지 뭐. 이 그 불맛 같은 거 있죠. 그 직화로 구웠나 봐 아무래도. 다 먹었어 냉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